잭스는 사실 마법사입니다. 그 이유는 마법봉을 들고 있습니다. 아이씨, 저번에 썼던 거 재탕이잖아. 짜잔, 또 저기 사라지는 마법. 라서는 아니고 잭스는 평타 기반의 챔피언이지만 의외로 스킬의 주문력 계수가 진짜 진짜 많은 챔피언입니다. 평타 강화 효과인 W에는 0.6의 주문력 계수, E에는 최소 0.7, 최대 1.4의 주문력 계수, 3타마다 평타를 강화하는 궁극기의 패시브에는 0.6, 궁극기 사용 시에는 1.0의 주문력 계수, 이처럼 Q를 제외한 모든 스킬에 상당히 높은 주문력 계수가 붙어있습니다. 실제로 정석템트리조차 조냐의 모래시계를 올릴 정도인데 대체 왜 AP 잭스를 하지 않는 걸까요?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왜 안 하지? 왜 안 하겠냐.
왜 안 하겠냐?
암튼 그래서 오늘은 AP 잭스로 적들의 뚝배기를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잭스 원래는 근데 룬 뭐 들지? 아, 치속 드는구나. 오케이, 가보자. 와, 잭스 지금 1tier야. 그렇지만 제가 할 건 AP 잭스이기 때문에 1tier는 아니긴 하지만.
그거 알았지? 잭스의 스킬 콤보엔 최대 3.6의 AP 계수가 있다는 것을.
최대 3.6 AP 계수. 그렇게 말하니까 진짜 많아 보인다. 이론상 좋아. AD 잭스를 할 이유가 없다. 는 아닌가? <laughs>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에이, 잭스. 시속으로 가겠습니다. 시속에, 아니, 난 철거야. <laughs> 무조건 철거 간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시나요? AP가 높을수록 포탑이 빨리 밀린다는 사실? 스킨 못 쓰지? 역시 매삼잭이 깐지긴 한데. 아니다. 그래도 프레스티지 있어야지. 이거 좀 마술봉 같아서 좋아요. 아, 뭔 티모요! <laughs> 아니, 오히려 티모면 AP로 찍어 놓을 수 있지 않을까? 잭스 할 거야. 나 도란방패. 하남자 특 도란방패 3. 어, 뭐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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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나이스. 이게 저희 배. <laughs> 놀랐다 얘들아. <laughs> 인정. 아, 티모 심리파악 너무 좋았습니다. 티모 심리파악 완전 완전 좋았다. 티모트 저 첫 부시 먹으려고 그럼. 그니까 <laughs> 야심차게 여기 두 번째 부시 먹으려고 호다닥 달려왔는데. 어, 뭐야. 아니, 뭔 일겜에서까지 라인을 꼬여가지고 트롤을 해. 아, 지금 아야야야. 아, 하지마. 경험치만 먹자. 얍. 얍. 아야, 그만 그만 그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오, 맞다이 까면 내가 이기겠는데? 아닌가? <laughs> 급발진. 나 치속인디.
오케이. 나 아직 AP 안 올렸는데 이렇게 벌써 센 거 같지? 안 돼! 내 건데! <laughs> 마음이 아프다. 나 아직 폰 AP인데 벌써 2 데미지 센 거 같아. 에이, 됐다. 이선마 할까? W선마 할까? 뭐야, 텔 누구야? 제드가 top으로 온 거 같은데요? 제드다. 설마 티모가 원딜로 가나? <laughs> 아니 이게 뭐야? 티모가 원딜로 갔어요. 미드 이즈가 하고 싶었는데 라인이 꼬여서 싸웠나봐. 얍. 나이스. 한 대, 두 대. 나이스. 좋았습니다. 어우, CS도 야무지고. 제드 텔 없으니까 한 칸 정도는 뜯을라 했는데. <laughs> 이즈리얼인가? 뭐하는 애야 쟤는. <laughs> 아니 top이 계속 바뀌어요 상대가. 니코예요? 자꾸자꾸 바뀌네. 처음엔 티모였다가 제드였다가 이젠 이즈리얼까지. 잭스템 이상해? 아니에요 여러분. 정석 템트리입니다. 아이씨, 이즈리얼이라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멀리서 때리기 선호. 이름부터 좀 띠꺼워요. 탑베인 할 것 같은 닉네임이야. 전령을 먹을까요? 우리 좀 지금 이즈가 나랑 싸울 마음이 없어 보여. 오케이. 그냥 까자. <laughs> 땅. 한 칸 더 먹으면 좋겠다. 풀 뺐다. Q 돌면 해볼만 할지도? 스테이지 한 대 더. 나이스! 좋았고. 어쨌든 내셔는 나왔고, 균열을 갈지 루덴을 갈지는 조금 고민을 좀 해보자. 그냥 잭스가 세? 아, 잭스 진짜 AP 잭스 좀 세! 괜춘해. 난 좋다 봐요. AD 잭스에 비해서 꿀댈 게 없다. 뭔가. 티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오! 호! 땅! 꽝! <laughs> 아니, 봐봐. 맞다이가 약하지 않아. 물론 티모가 상당히 못 크긴 했지만 나도 아직 잘 큰 건 아니라고. 텔을 한번 타볼까요? 나 너무 혼자 고립된 것 같기도 해. 까짜다 이거. 어?
오케이. <laughs> 어이, 내가 AD 잭스로 보이니? 아야. 나 마법사야. 마법사 분리. 감전도 괜찮을 것 같다. 나 괜히 저거 들었나? 괜히 치속 들었나? 뭔가 지속 싸움 할 것 같아서 치속 들었는데 그냥 감전이나 어수 들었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 상대가 너무 못 커가지고 곤란한데? 여기 버섯. 뭐야, 버섯이 바로 옆에 있었네. 흉. <laughs> 아, 이게 AP 누커지. 이게 마법사지. 누가 봐도 마법사다운 플레이였다. 티모 너무 약하다. 어? 땅, 오케이. <laughs> 아니, 진짜 센데, 그냥? 개센데요? 잘 커서 그런가? 그러게, 이 정도면 상대 서렌치겠는데? 어? 야, 뭐야. 아, <laughs> 저거 맞췄구나. 아, 이번 Q 맞췄구나. 어떻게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날아가나 했어. 오케이. <laughs> 야, 이건 마법사 맞는데요? 까비. 진짜 센 거 같은데? 진짜 좋은 거 같은데? 이상하다. 잘 풀려서 그런가? 아, 메자이 살걸, 나도. 오, 맛있겠다. 나줘, 나줘. 난 마법사잖아, 그지? 난 마법사란다. 얘들이 다 사려가지고 뭐 때릴 애들이 없네. 티모, 티모, 티모. 오, 티모다! 오! <laughs> 세다! 야, 궁 있었으면 진짜 한 방에 터졌겠는데? 밀어주고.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까비. 아, 얘도 은신이지, 참. 아, 까비. 쟤도 온다. <laughs> 이건 셌다. 오, 잠깐만. 아이고, 제드가. 야, 제드가 킬 다 먹는다, 갑자기. 흉. 와! 시원. 스태틱을 왜 사나? AP 잭스 하면 되는데. <laughs> 어이, 어여여여, 어여여여. 아, 아, AP 잭스 단점 찾았다. 한 사이클 돌리고 나면 할 게 없다.
아이고, 뭐야, 어떻게 날려간 거야? 잡긴 했다. 바론 갈까요? 아이, 좋다. 어, 뭐야 이거? 어디 갔어? 저기 갔다. 아이, 내 아까운 궁. 미드를 좀 부숴볼까? 아우, 티모 버섯이 그냥 간지럽구만. 너 진짜냐? 오, 진짜네? <laughs> 이게 죽네? 분신일 거 각오하고 때렸는데 진짜였음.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니, 진짜 AP 잭스 좋은 거 같은데? 왜 아무도 안 하지? 이 좋은 걸 왜 아무도 안 할까요? 아니, 이렇게 강한 AP 잭스. 야, 여기 저거 있어. 버섯 있어. 내 까짜 감별사로 감별해보면 뭔지 모르겠다. 뭐야 이거. 뭐가 진짜야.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여. 아이씨. 오, 끌었다 그 와중에. 어? 어? 쟤들 왜 이렇게 세? 어, 나이스. 게임은 끝날 듯. 아, 미니언 개 많은 거 봐. GG. 야, 이거 치속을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우리 치속 가지 말고 어수나 감정 같은 거 가도 될 것 같아. 뭐가 좋을까? 뭐가 좋을지 모르겠어. 아, S뿔! 오, 거의 1등 딜량. 요거는 진짜 좋다. 그냥 효율이 좋은데? 실제 쓸만한데 이거는? 어수를 가자. 선공은 못 터뜨릴 것 같고 감전도 좋을 것 같긴 한데.